안녕하세요, 안프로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마작을 굉장히 어려운 게임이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10분 만에 마작이 어떤 게임인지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마디로 마작이란 13개의 패를 가지고 하는 게임인데 13개의 패를 가지고 남이 버린 패 하나 또는 내가 가져온 패 하나에서 13 플러스 1로 3, 3, 3, 3, 2로 패를 먼저 맞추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222, 뭐 5, 6, 7 또는 뭐 7, 8, 9, 뭐 중중 이와 같이 3개씩 조를 맞춰서 그 다음에 마지막에 머리라고 하죠. 이 두 개를 맞추면은 이렇게 먼저 패를 조합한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 마작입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여기서 이제 2가 있지 않습니까? 이는 머리라 해서 항상 이런 경우에는 같은 패로 패를 맞춰야 합니다. 마작패는 아주 뭐 단순합니다. 수패, 이와 같이 숫자가 적기 때문에 수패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수패 밑에 만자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걸 만수패, 그 다음에 숫자 밑에 이와 같이 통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통수패라고 합니다. 수패가 있고, 자패, 글자가 있는 패라는 거죠. 글자. 하지만 예외적으로 이 백판이 글자는 없지만 이것도 자패로 인정이 됩니다. 그래서 백판, 녹발, 홍중 이와서 자패, 그 다음에 동남서북 역시 글씨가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은 바람이기 때문에 사풍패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꽃패가 있는데 춘하추동이죠. 근데 이건 뭐 춘하추동이라 부르지 않고 모두가 그냥 꽃패라고 부릅니다. 자, 마작, 제가 마작을 배울 때 가장 헷갈려하는 부분이 바로 뭐 양판이니 뭐 이런 판이라고 하는데 판이 과연 무엇이냐? 판은 쉽게 생각하면 그냥 점수입니다. 1점, 그러니까 뭐 양판 마작이면 2점 마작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3판 마작이면은 역시 3점을 먼저 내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 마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판이란 점수를 의미한다. 그 다음에 뻥, 뭐 상대방이 버린 패를 이용해서 패를 완성했을 때는 뻥이라고 하고, 앙꼬는 이제 같은 패가 3개가 있을 경우를 앙꼬랍니다. 쏘아, 상대방이 버린 패로 내가 게임을 이제 패를 완성하면서 게임을 마쳤을 때 역시 쏘아라고 해서 마작 용어가 되겠습니다. 마작의 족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마작의 족보는 좀 많기 때문에 이러한 족보가 있구나 대충 이해를 하셔야지 처음부터 너무 완벽하게 습득을 하시려면 좀 어렵습니다. 그냥 가볍게 들으시기 바랍니다. 멘젠, 펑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패를 완성했을 경우, 그 다음에 스무, 본인이 직접 패를 가져와서 패를 완성했을 걸 스무라 해서 역시 한 판을 줍니다.
핑허 또는 핑후라도 하는데 맨쟁 상태에서만 인정이 되고 그 다음에 앙꼬가 없어야 하며 권리패가 머리가 돼서는 안 됩니다. 상대방을 쏘았을 경우에만 인정이 됩니다. 당뇨, 19 자패가 없이 이와 같이 중장패로만 패가 완성이 됐으니 역시 당뇨라 해서 한 판을 줍니다. 권리패, 중발배 그리고 본인 바람, 동남서북쪽에서 본인 바람으로 앙끄가 되었을 경우에는 역시 1점을 줍니다. 그 다음에 혼일색, 뭐 섞였다는 거죠. 이와 같이 만수나 만수 플러스 자패 또는 통수 플러스 자패가 될 경우에는 두 판을 줍니다. 일기통관, 이와 같이 1에서 9까지 한 번에 껴있을 경우에는 역시 일기통에서 두 판을 줍니다. 돌돌이, 펑을 하면서 이와 같이 뭐 3, 3, 3, 3 이런 조합이 되었을 경우는 역시 돌돌이가 되겠습니다. 지금같이 이제 펑을 했을 경우에 돌돌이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네 판 역시 7대작, 7대작 이제 접어 그 333으로 패가 조합이 되는데 마작에서 예외적으로 둘둘둘이 7개 되었을 경우 7대작이라서 4판을 줍니다. 3앙꼬, 앙꼬가 3개가 있다는 거죠. 지금은 동3 1통이 앙꼬 3개가 돼서 역시 3앙꼬가 되면서 4판이 되겠습니다. 다섯 판, 부지부 어퍼. 첫 번째 한 바퀴에서 어퍼를 냈을 경우인데 이런 경우 5판을 줍니다. 다음에 6판, 소삼원, 3원패, 중발백 3원패로 구성된 조포인데 이와 같이 3, 3, 2가 되었을 경우에는 역시 소삼원이라 해서 6판을 줍니다. 자, 대삼원, 소삼원이 3, 3, 2였다면 대삼원은 3, 3, 3일 경우 대삼원은 역시 8판을 줍니다. 사앙꼬, 앙꼬가 4개가 있다는 이야기죠. 이와 같이 하나, 둘, 셋, 4개가 있죠. 지금의 경우에는 펑이 없어야 됩니다. 청일색, 한 가지 색으로만 패가 완성이 되었다는 거죠. 이와 같이 만수패 또는 통수패로 패가 완성이 되었을 경우에는 청일색이 되겠습니다. 혼노드, 노드라는 것은 뭐 19 자패를 의미하는데 이와 같이 19 자패로만 패가 완성이 되었을 경우에는 혼노드라 하여 높은 점수가 되겠습니다. 소사시, 동남서북으로 패가 완성이 되는데 이와 같이 동남 3, 3, 3, 2가 되었을 경우에 소사시라 해서 높은 점수가 되겠습니다. 자, 대사시, 3, 바람패가 동남서북이 이와 같이 3, 3, 3, 3으로 완성이 되었을 경우에는 대사시로 큰 점수가 되겠습니다. 자일색, 자패로만 완성이 되었다는 거죠. 이와 같이 자패로만 패가 완성이 되었을 경우에는 역시 높은 점수 12판을 받게 되겠습니다.
이제 16판. 천하라에서 동이 처음에 가져온 패로 패가 완성이 되었을 경우는 16판을 줍니다. 지화, 남서북의 선수가 첫 순에서 패를 완성했을 경우에 역시 지화라에서 16판을 줍니다. 인화, 동을 제외한 남서북의 선수가 첫 순에서 상대방이 버린 패를 쏘면서 패를 완성했을 경우는 인화라 합니다. 자, 이제 마작에서 가장 꿈의 족보가 되겠죠. 구련보동. 이와 같이 이제 방이 1에서 1, 2, 3, 4, 5, 6, 7, 8, 9가 되는 이런 경우 패가 방이 9개가 되어야 됩니다. 9개. 그래서 9개가 된 경우에서 이제 패가 완성이 되었을 때는 구련보동이라서 아주 큰 마작에서 가장 높은 족보가 되겠습니다. 마작은 결코 어려운 게임이 아닙니다. 우리가 화투는 48장, 그 다음에 포카는 52장, 단지 마작패는 이제 104개의 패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조합이 좀 많을 수는 있는데 그냥 이미 배웠다시피 그 족보를 보면은 뭐 하나의 족보를 이해를 하면은 나머지 족보는 자연스럽게 이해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마작은 결코 어려운 게임이 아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고, 마작을 좀 더 더 체계적으로 배우고 싶다 그러면은 제가 저술한 마작 배우기 또는 네이버 카페에 안프로의 게임 아카데미가 있습니다. 거기에 오셔서 마작에 관한 정보를 접하시면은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